안녕하세요, 우타리입니다. 저희가 이제 전에 말씀드렸듯이 샘플 세일을 했잖아요. 작으신 분, 크신 분, 또 마르신 분, 체격이 있는 분, 진짜 막 이렇게 울컥하는 마음이 들 정도로 코디를 어쩜 그렇게 자기에 맞게 예쁘게 해, 해갖고 오셨는지 말로 어떻게 할 수가 없을 정도로 정말 감동스럽더라고요. 정말 우타리를 이렇게까지 사랑해 주시는 거에 대해서 아, 정말 진짜 잘해야 되겠구나. 그렇게 첫날부터 많은 분이 오시라 생각을 못하고 사실은 뭐 물도 준비를 좀 하고 했었어야 되는데 아무 준비를 못하고 그냥 고객분들을 맞아갖고 너무 죄송스럽고 음, 정말 감사드려요. 오늘 또 제가 이제 또 제 역할을 해야 되잖아요. 제가 이제 오늘 입은 거를 소개를 시켜드리는데 이 옷보다도 먼저 제가 한 이 스카프 설명을 할게요. 또 모임이나 좀 특별한 자리 갈 때 요거 하나를 함으로 인해서 느낌이 확 달라지거든요. 요즘은 저희가 어떻게 설명을 하냐면 코로나로 인해서 저희들 이제 직장 다니시는 분들이나 이런 분들은 화상 채팅을 많이 하시잖아요. 그래서 집에서 재택근무도 많이 하시고, 그래서 저희가 딱 이걸 바꿔가지고 이렇게 상의만 나오니까 요거를 함과 안 함에 표시가 확 나잖아요. 그래서 재택근무하는 직장인들을 위한 재밌어요. 그래서 요거 제가 지금 소개를 시켜드리고, 제가 이제 입은 옷은 그러니까 린넨 다이마루 린넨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앞에는 린넨, 뒤에는 린넨, 아, 일본말 쓰면 안 돼. 린넨 저지 이렇게 돼 있거든요. 그리고 사이사이에 저희가 이렇게 간헐적으로 이렇게 레이스를 넣었어요. 그래서 그냥 편안하게, 이거는 바지나 스커트나 이런 데 그냥 일반 티셔츠 같지는 않고 그러나 시원하고, 그래서 지금 소개를 시켜드리는데 세일 진행할 거예요. 핑크 베이지하고 블랙하고 두 가지 있어요. 사이즈도 미디움 라지. 제가 입은 건 라지예요. 팔십팔, 뭐 구십구 이 정도는 좀 힘들지 않을까 싶어요. 이런 팔 부분이 좀 두껍게 나오신 분들은 좀 힘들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제 제가 입은 스커트가 어, 요게 뒷모습인데 이 안에 안감이 여기서 딱 끊겨 있어요. 그래서 햇빛에 나가면 여기가 살짝 살짝 찰빛이 비치는데 너무 예쁜 거예요. 그리고 고무줄 너무 좋고요. 지금 얘기했듯이 이게 뒤집어지지 않게 여기 다 지금 저희가 고무줄에 이렇게 다 스티치를 넣어놨어요. 그래서 이 정도니까 얘는 체격이 크신 분들도 괜찮으실 것 같아요. 이렇게 지금 굉장히 많이 늘어나잖아요. 지금 제 허리에 이 정도니까 색깔이 굉장히 되게 예뻐요. 요런 컬러를 제가 개인적으로 되게 좋아해요. 라일락빛도 살짝 나기는 하는데 핑크보다는 지금 앞에가 짧고 뒤에가 이 프릴 때문에 되게 길어요. 그래서 지금 모네 스커트 이렇게 좀 설명을 드리고, 위에는 린넨에 린넨 저지고 얘는 면 아사예요. 면 아사 지금 백수짜리로 저희가 만들었는데 안감 두 겹으로 지금 돼 있어서 요거만 입으셔도 되거든요. 제가 요 색으로 지금 입고 나왔는데 아까 어두울 때보다 제가 지금 핑크 돼지 같아요 막 이랬는데, 요거는 정말 피부 하얗고 이런 분들 너무 예쁠 것 같아요. 지금 제가 입으면서도 조금 민구스러워요. 요거는. 얘는 이게 목이 크면은 이렇게 하니까 이렇게 돌아가요. 그래서 얘는 어떤 분들은 아, 왜 이렇게 꽉 맞아요? 막 이러거든요. 근데 얘는 꽉 맞아야지만 돼요. 요게 이렇게 똑딱이가 두 개가 있어요. 요거 클 때, 이거 작을 때, 이거 요거로 사이즈 조절하는 거거든요. 여기다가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목이 좀 끼다 그러면 좀 바깥 거를 끼면 되고, 저기 제대로 됐다 그러면 안에 거 하시면 돼요. 그래서 얘는 크게 하면 안 되니까 혹시나 이거 나중에 주문했다가 너무 꽉 맞아요 이런 분이 있으실 텐데 그거 걱정 안 하셔도 돼요. 그리고 제가 지금 입고 있는 거는 미나 블라우스 린넨 백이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엔젤 투 스커트예요. 얘도 마찬가지로 린넨 백이고 안감만 면으로 써 있어요. 뒤는 그냥 이렇게 떨어져요. 근데 앞에는 약간의 밴딩이 들어가 있어요. 이게 왜 그러냐면 날씬한 분들은 이런 거 모를 거야. 배가 언젠가부터 나오기 시작하니까 안으로 블라우스를 넣어서 입지는 못하지만 그렇다고 이렇게 뚝 떨어뜨리면 모양새가 너무 없더라고요. 그래서 저기가 요 정도로 그냥 뚝 떨어지는 것보다는 안으로 넣었을 때 부담스럽지 않고 그냥 이렇게 편하게 활동할 때 좀 나름 여성스러운 그런 느낌이 있어서 제가 지금 이렇게 만들었고, 그 다음에 이제 엔젤 투 스커트, 이거는 정말 길이가 길어야지만 예뻐요. 이거는 짧게 입으면 절대 안 예쁜 옷이고요. 주머니 마찬가지로 다 있고 원단의 조직감이 굉장히 예뻐요. 이게 약간 거즈 느낌으로 듬성듬성 돼 있어갖고 하늘하늘한 느낌이 나고, 그리고 여기에 이제 다트들 다 이렇게 잡아놨는데 여기에 제가 스토리를 하나 설명을 하면, 지금은 진짜 이렇게 하고 싶어도 못하지만 이거를 굳이 reversible 안 해도 되는데 해보겠다고 안에까지 똑같이 겉하고 똑같이 저희가 이렇게 주름을 해서 그냥 뚝 떨어지게 만들지 않고 이게 안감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도 저희가 입을 수 있는 거예요. 사이즈가 미디움 라지도 구분이 돼 있지만 얘도 마찬가지 여기 안에 이렇게 홀도 있어요. 그래서 사이즈 작은 분들은 이렇게까지 후릴 수 있어요. 그리고 미나 블라우스는 소매도 그렇고 너무 편해요. 여기 고무줄도 편하고, 그리고 어, 뒤 잘 보시고 세일로 진행할 거니까 한번 어, 도전해 보시는 것도 좋겠고요. 다른 컬러로 제가 또 한번 입어볼게요. 아, 지금 아까 미나 블라우스 제가 소개시켜 드렸잖아요. 미나 블라우스는 네이비 컬러예요. 그리고 얘는 약간 로코코 블루 그쪽인데, 이거 저희가 이 라인이 어, 자그마하신 분들이 입으면 되게 예뻐서 원피스도 저희가 만들었었거든요. 그래서 이 원피스도 요번에 세일로 들어갈 거예요. 지금은 그냥 제가 아까 엔젤 스커트 입고 있어서 거기에다 그냥 이렇게 같이 했어요. 그래서 뒷단추가 여기에 굉장히 여성스럽게 나란히 달려 있고요. 주름을 이렇게 잡아가지고 이런 식으로 목이지만 이렇게 딱 받치지가 않게 요거 사이즈 조정해서 다 했으니까 작으신 분들도 다 예쁘게 잘 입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원피스 제가 지금 잠깐 한번 소개시켜 드렸어요. 그 다음에 이제 제가 입은 옷은 이제 한여름에 우리가 나시 같은 거를 입으면 나시만 입기가 조금 그럴 때가 있잖아요. 그럴 때 걸칠 수 있는 가디건이 이제 신상으로 막 도착했어요. 가장 딱, 따끈따끈한 신상인데 여밈이나 단추나 이런 게 없고 여기 소매 끝하고 여기 카라 요 뒤에까지 그래서 굉장히 여성스러운 라인이라서 어떤 옷이랑도 잘, 바지랑도 얘가 괜찮고요, 스커트랑도 괜찮고, 그래서 이제 소개시켜 드리려고 제가 지금 잠시 입어봤고요. 가장 기본적인 색상 아이하고 블랙하고만 진행을 했고, 한 사이즈 부분에 있어서 발팔까지는 가능할 것 같은데 팔 부분이, 왜냐면 여기를 또 너무 저희가 벙벙하게 만들어 드릴 수가 없어서. 그런데 이제 제가 지금 입으면서 지금 즉석에서 생각난 건데, 만약에 이게 정 입고 싶으면 얘는 지금 한국 생산이거든요. 한국 생산이니까 공장하고 합의를 해서 추후 뭐 맞춤처럼 얘는 좀 가능할 수 있게 저희가 한번 시스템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마찬가지로 얘도 요 밑에가 그냥 이렇게 뚝 안 떨어지게 고무줄을 넣었어요. 그래서 요거는 배에 나오신 분들한테는 조금 희소식일 거예요. 왜냐면 이게 살짝 가르쳐, 이렇게 가려주고 있으니까, 이런 풀 스커트나 롱 스커트를 입을 때에는 이거를 안에 넣어서 입는 게 사실은 제일 예쁘겠죠, 날씬하면. 그런데 그냥 이렇게 뚝 길이가 이렇게 어정쩡하게 떨어지면 참 밉거든요. 그래서 그런 거에 대한 밸런스를 생각을 해서 걸치는 그런 용도로 했기 때문에 약간 여기 고무줄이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얘는 짧아야지만 예쁘지 길면 절대 안 예뻐요. 그리고 제가 요 리본은 이렇게 묶었으나 이 저희가 끈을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데는 이유가 있죠. 우리 여름이잖아요. 홀트넥은 못 입더라도 이렇게 홀트넥 느낌으로 이게 그냥 액세서리가 될 수 있게 이렇게 좀 저희가 만들었거든요. 참 못 갖고 제가 이런 짓을 잘해요. 네이비 색상하고 스카이 블루, 그리고 얘도 마찬가지로 귀여운 주머니가 이렇게 하나씩 딸려 있어요. 그래서 이런 거 그냥 핸드폰이나 뭐 지갑 갖고 간단히 앞에 나갈 때 되게 좋아요. 그리고 자세히 보시면 민자로 안 떨어져 있고 요렇게 지금 잔주름을 잡아갖고 제가 스티치를 쳐놨거든요. 요게 하나의 디자인인 거예요. 요거 잘 유념해서 보시고, 이런 블라우스류는 풀스커트, 롱스커트를 입을 때 되게 예뻐요. 드디어 저희가 이게 뭔 일이래, 오천 명이 넘었어요. 고객분들 뵈면서 그분들이 저를 보면서 너무 반갑게 맞아주고 막 사진 찍자고 하시고 무슨 저 무슨 연예인 된 것 같았어요. <laughs> 그래갖고 얼마나들 이렇게 좋아들 해주시는지 진짜 너무 행복한 시간들이었거든요. 진짜 그동안 이거 이천십삼 년도에 제가 이 일을 시작을 해서 이 린넨을 만들기 시작을 했는데, 그거에 대한 거를 정말 보상받는 기분? 너무 힘들었고 외로웠는데 막 그냥 그렇게 좋을 수가 없어요. 같이 막. 근데 시간이 없으니까 얘기도 하고 차도 마시고 막 이러고 싶었는데 그런 시간을 못 가져서 조만간 저희가 진짜 라이브 방송을 한번 기획을 해서 더욱더 노력하는 우타리가 되도록 하고, 정말 감사드려요. 구독, 좋아요 그 눌러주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